블렌더에서 sculpt mode라는 게 있어요. 여기요. Sculpt mode는 조각가들이 쓰는 방법이에요. 깎아내리는 겁니다. 자, 요거 만들기 위해서요. 일단 object mode에서 다 없애고 plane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S 눌러서 크게. 내가 이 녀석을 가지고 어, 요게 뭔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또 깊이 패기도 하고 일종의 조각을 하는 거예요. 자, sculpt mode로 갈게요. 보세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딱 보면 직관적으로 어떤 기능이다가 나와요. 이렇게 물론 나눌 수도 있고요. 기능이 상당히 많습니다. Draw로 갈게요. 오케이. 자, 여기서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마우스 왼쪽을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보세요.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요게 커다란 덩어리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를 내가 촘촘히 잘라놔야 돼요. 그래서 edit mode 가서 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보세요. 그럼 subdivide가 있어요. Subdivide를 몇 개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저 아래 보면 number of cuts가 있잖아요. 요거를 백으로 합시다. 백이 최대치예요. 여기에 절단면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이렇게 잡아당기거나 잡아미는 게 부드럽게 보이겠죠. 자, 요걸 가지고 sculpt mode로 갈게요. 지금부터는 뭔가가 생길 겁니다. 해볼까요? 자, 요 녀석으로 해볼게요. Clay로요. 이렇게. 어때요? 보이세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올라오죠? 이런 식으로요. 자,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요게 sculpt mode예요. 이렇게 하는 게요. 여러분이 어떤 윤곽선 이렇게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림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선 지형을 만드는데 아주 요긴하겠습니다. 요쪽을 구릉으로 만들고요. 이렇게 요 아래쪽을 어떤 평야지대, 하천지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이 아마 edit mode나 이런 거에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예술적인 감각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내가 어떤 것을 써야 하는지 다 써보면 됩니다. 오늘도 키보드 다 눌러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키보드 대신에 이 아래는 기능을 하나씩 다 눌러볼 거예요. 자, 이거 해볼까요? Blob.
해봐야 돼요. 이거를 어떻게 일일이 설명해 주세요. blob을 누르면은 clay하고 뭐가 다르다. 이거를 아무리 내가 이거를 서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혹은 무슨 텍스트로 이렇게 써준다 하더라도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전혀요. Blob 했을 때는 clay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게 좋죠. 볼록볼록하게 올라가잖아요. 말 그대로. 이렇게요. 여기 하다 보면 radius 있어요. 요거 이렇게요. 면적을 올릴 수, 이렇게 크게 크게 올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strength도 있어요. 요것도 조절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다 조절해 봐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볼게요. 그리고 clay 아까 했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조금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Clay strips 올라가는 게 약간 더 각이 져요. 이렇게요. 이렇게 올라갈 때 약간 각이 더 집니다. 오케이. Clay thumb. 여러분이 어떤 동네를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쿵 하고 운석이 떨어졌어. 쿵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풍화작용을 일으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쿵 쿵 이렇게 일으키는 거예요. 이거 하다가 보면은 이 학생들이 정말로 즐깁니다. 정말로 재밌어요. 자, 이쪽에 나중에 화산 같은 거, 이렇게 화산재가 이렇게 마그마가 이렇게 쿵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게끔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약간 밋밋하게 뉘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마우스로 해도 괜찮지만 마우스 펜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런 걸 더 많이 사용하겠죠. 필압이라는 것이 있으니까요. 오케이. Create sharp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아주 뭐랄까요, 그 쇠침 같은 걸로 이렇게 마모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Draw. 이쪽을 조금 더 만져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 너무 흉해. 오케이. 여기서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Radius를 조금 더 높일게요. 백까지만 좀 해봅시다. 이렇게 이 정도만 해볼게요. 그럼 약간의 그 구릉의 형태가 생기고 있죠. 슬슬. 이렇게 좋아요. 이 정도 하고 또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Radius를 오십으로만 하겠습니다. 또 홈을 파주는 그런 느낌이죠. 샤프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sculpt mode 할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 미적 감각만 있으면 돼요. 근데 요즘에는 잘들 해요. 이렇게 해주면 요거는 뭐랄까요? 조금 손으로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쉽잖아요. 무슨 말이냐? Edit 한다고서 내가 뭐 이렇게 조작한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뭔가를 이렇게 점토 가진 거를 이렇게 빚어 갖고선 뭐 한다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블렌더에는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다 써보세요. 지금 제가 하는 거는 inflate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가 평야 지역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주 뭐랄까요? 아주 그 백 퍼센트 플랫한 곳은 없겠죠. 오케이. 이렇게 레이어라는 거예요. 레이어라는 기능. 이렇게 하면은 뭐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좀 과격하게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빨간색. 요거는 공간이 조금 있어야지만 쓸 수 있는 거니까요. 다 해보세요. 전부 다 해보세요, 여러분. 이쪽으로 가면 무슨 하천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쪽에 가면 강, 호수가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건데 학생들한테 어떤 거는 뭐다 이렇게 설명해 주잖아요. 뭐 노트 필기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거는 노트 필기 갖고서 배워진 게 아니에요. 이런 건 여러분이 시-, 직접 해봐야 돼요. 해보고 나서 아, 그때 그랬지라는 그 기억이 이 몸이 기억해야 돼요. 필기하는 그런 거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책을 보고선 따라 해봐야 돼요. 지금 재밌게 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이 직접 해봐야지 더 재밌어요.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그 화성에 있는 우주 뭐지 그거 탐사 로봇 같은 거 있잖아요. 걔네가 보내온 그런 사진 같기도 해요. 오케이. 노란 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싹 올려버리는 거. 오케이. 이렇게 위로 쏙쏙쏙 올라오게 하는 거. 나중에 여기다가 물이 흘러가게끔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이 흘러가게 해서 이게 계곡처럼 만들고, 여기는 산, 산맥, 구릉, 여기는 약간 평야지대 비슷한. 물 흐르는 곳하고 물 흐르지 않는 곳 두 군데의 어떤 그 경계 조금 분명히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요.
다 써보는 거예요. 약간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기능을 소개시켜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림의 어떤 그 <laughs> 짜임새 균형미보다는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마구마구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한다고 해갖고서 이게 고장난 것도 아니고요. 조금 느려질 뿐입니다. 오케이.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sculpt mode예요. 그 sculpt mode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edit mode에 가서 그 edit mode에서 subdivide, 절단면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어느 정도 됐어요. 우리가 쓸 수 있을 만한 거 다 썼고, 페인트 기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은 그보다는 어, 어떻게 그 굴곡을 만들고 질감 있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해봤어요. 이렇게 요거를 object mode로 한번 갖고 와서 봅시다. 이렇게 카메라나 불러와 볼까요? 이렇게 카메라를 가지고 와서 항상 어디로 이 불려져 오냐면 요 커서 있는 곳으로 모든 것은 다 불려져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있는지 찾으려면 제일 좋은 거는 알파벳 G 눌러서 Z 누르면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 하강 한단 말이에요. 그걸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오케이. 이 녀석을 알파벳 G 눌러서 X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끼리 평행하게 움직여요. X축으로. 이렇게 약간 삐딱하잖아요. 요거를 알파벳 R을 눌러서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오케이. 항공 view Z 눌러서 삐딱한 녀석을 알파벳 R을 눌러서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오케이. 그리고 카메라 view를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요 뒤에 있는 지형을 착각 찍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탐사하는 것 같죠? 마치 달나라가 간 것 같아요. 화성이나 이런 데 가고 착착 해오는 것 같아요. 됐죠? 요 정도 해도 어, 여러분들 얼마든지 변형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지형 만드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지형을 하나 만들었고, 이 sculpt mode로는 사람의 얼굴, 캐릭터 만드는 데 많이 쓰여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Sculpt mode 가서 무언가를 해보고, 여기 있는 것들도 다 해보면 좋지만 여기 있는 것보다는 우선해야 되는 게 이쪽에 있는 것들이에요. 이쪽에 있는 것들 먼저 해보고 그리고 나서 어, 페인트로 간다든지 시뮬레이션 간다든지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기초 과정에서는요, 일단은 지형 만드는 거를 제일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기본기를 많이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